안녕하세요. 닥터공헤어라인 의원 원장 공기환입니다. 헤어라인 같은 경우 탈모가 있을 때 비에이에스피법에 의한 분류에 의하면 엠씨유 세 타입이 있고요. 물론 L타입인데 그건 정상이라서 언급할 만한 게 없습니다. 어, 실질적으로 엠씨유 세 타입 중에서도 우리가 가장 많이 보는 게 사실은 M타입이 되겠습니다. 실제 M타입 때문에 모발이식도 가장 많이 이루어지고 있고요. M타입 같은 경우는 탈모의 정도에 따라서 엠 원, 엠 투, 엠 쓰리 세 타입이 있고요. 엠 쓰리 타입이 가장 깊이 이 탈모가 이루어져 있는 그런 타입이 되겠습니다. 타입을 할 때, 이제 헤어라인 디자인을 할 때 기본적인 이제 틀이 있는데요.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그림을 이용해서 간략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어, 지금 보시는 게 이제 일반적인 그 남성들의 헤어라인 디자인 양상인데요. 이 중심점으로 해서 이제 이 위에 안각선을 향해서 비스듬하게 올라가고 여기서 이제 샤프하게 이렇게 꺾어지는, 요게 이제 기본적인 형태가 되겠습니다. 물론 이 라인 자체는 약간 지그재그나 snail track이라 해서 달팽이가 기어가듯이 조금 어 이렇게 돼야만 어 자연스러운 형태가 되고요. 이렇게 반듯하면 물론 당연히 부자연스럽게 되겠죠. 요게 이제 기본 형태인데, 에, 항상 외해가 있습니다. 우리가 이거 디자인할 때 어, 환자분들과 상의를 하다 보면 이게 비스듬하게 올라가지 말고 반듯하게 거의 직선으로 해달라 이런 분도 있고요. 이 코너 자체를 꺾지 말고 약간 둥그스름하게 각지지 않게 처리를 해달라 이런 분들도 물론 계십니다. 또 이제 밀도 자체도 이제 원래 제일 앞선 여기는 원래는 이게 지금 저밀도고 갈수록 밀도가 높아지는 소위 밀도의 그라데이션을 주는 게 기본 형태인데, 그게 또 자연스럽다는 얘기고, 원래는 그랬는데 요즘에는 제일 앞선부터 그냥 바로 여기서부터 바로 이렇게 고밀도로 심어달라 이런 분도 계시고요. 또 이런 측면 같은 데는 원래 밀도가 좀 낮은데 여기도 나는 고밀도로 처리해달라 이런 분도 계십니다. 디자인할 때 기본적인 거는 있습니다만은 어, 환자분들과 충분히 미리 상의를 해보는 게 매우 중요하고요. 이렇게 내가 자세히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어떤 한 형태만을 고집하면서 이 위에는 다 잘못된 디자인 형태다라고 표현하는 곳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다라는 거, 그건 잘못된 내용이다, 이런 걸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자세히 말씀드립니다. M자 같은 경우 방금 전에도 제가 말씀드린 것 같은데, 이제 가장 좋은 방법은 역시 이제 모발 이식인데, 가끔은 이제 약이나 미녹시딜 같은 걸 바르고서 혹시나 하는 마음에 그런 경우가 있는데, 그런 경우는 전혀 효과가 없고요. 실질적으로 이제 우리가 모발 이식을 할 때 M자가 이제 고민인데 모발 이식을 실질적으로 잘 못하는 그런 경우가 어떤 경우냐 하면, 물론 현실적으로 이제 비용이라든지 이런 게 좀 고민스러워서 못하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. 또 하나는 어떤 성격적인 부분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가끔은 드물지만 상담을 하다 보면 이거 심었는데 하나도 안 나면 어찌, 되, 어찌 됩니까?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모발 이식만 하는 전문가한테 심었다면 사실 그건 거의 불가능한 얘기인데요. 이렇게 어떤 negative result, 그러니까 안 좋은 결과만을, 최악의 결과만을 생각하는 그런 분들이 좀 아주 드물게는 있는데, 그런 경우도 사실 모발이식으로 잘 이어지기가 어렵습니다. M자 같은 경우는 고민이 된다면 그 모발이식을 하시는 게 가장 바람직하고요. 저희 닥터공 헤어라인 같은 경우는 물론 다른 모발이식도 마찬가지고요. M자 같은 경우도 거의 대부분, 대략 뭐 빈도로 보자면 한 구십구 퍼센트 정도를 비절개로 모발이식을 하고 있습니다. 이미 몇 번 언급을 드렸던 그 스피드 무삭발 비절개, 그걸로 하는 경우가 거의 또 대부분이고요. 이런 비절개 모발이식으로 했을 때 우리 환자분들께서는 굉장히 그 편안함을 느끼시고요. 다음 날부터 운동 포함해서 모든 일상 일들을 그대로 진행하시는데 별 무리가 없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M자 때문에 앞으로 고민이시거나 이런 분들은 반드시 모발이식을 고려를 하시고요. 특히 해야 된다면 비절개 모발이식을 하시는 게 훨씬 편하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